안녕하세요. 케이뷰티스쿨 한국미간뷰티 아카데미 원장 김화령 비비안입니다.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준비하면서 한 번에 합격하고 싶은 마음 누구나 갖고 있죠? 그건 당연하죠. 하지만 여러 번 떨어지신 분, 시험 시간 다 마쳤고 소독도 다 했는데 떨어지신 분, 처음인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고득점으로 한 번에 합격하는 세 가지 비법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한 번에 합격하는 첫 번째 비법. 실기시험 일 과제의 첫 관문, 관리 차트, 글씨 이쁘게 쓰고 정성스럽게 쓰자입니다. 관리 차트 굉장히 쉬운데 중성, 건성, 지성, 피부 타입만 잘 맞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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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채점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수험자를 직접 보면서 채점하는 방법과 관리 차트, 이 종이만 보고 채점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국가자격증 실기시험의 합격 점수는 육십 점대인데요. 수험자를 직접 보고 채점한 점수에서 육십 점 중반의 점수를 받아놨는데 관리 차트에서 점수가 깎인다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관리 차트 부분은 실기시험의 가장 첫 번째 과제라 수험자들이 가장 떨려하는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간혹 긴장한 분들은 자신도 모르게 떨면서 글씨를 삐뚤삐뚤하게 알아볼 수 없게 쓰거나 급한 마음에 막 흘려 쓰게 됩니다. 관리 차트에서 점수를 잘 받으려면 당연히 피부 타입에 맞게 정확하게 잘 쓰셔야 하고요. 플러스 글씨를 다른 분들보다 더 이쁘게 쓰셔야 합니다. 글씨가 이상하게 적히면 알아볼 수가 없어서 오답 처리가 되겠죠. 일 과제 때 너무 떨리시는 분들은 큰 숨을 크게 들이쉬고 후 깊게 내뱉은 후 마음을 가다듬고 정성스럽게 쓰신다면 다른 분들보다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한 번에 합격하는 두 번째 비법, 매뉴얼 테크닉 연습을 많이 하라입니다. 매뉴얼 테크닉은 일 과제 중 많은 점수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매뉴얼 테크닉으로 피부 전문가의 경력 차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피부관리를 받아보신 분들 많으시죠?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경력이 높을수록 손놀림이 완전 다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험 감독관님께서도 연습을 많이 했는지 안 했는지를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매뉴얼 테크닉입니다.
매뉴얼 테크닉을 많이 연습한 사람에게선 다른 과제도 충실히 열심히 했겠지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뉴얼 테크닉 연습하실 때 effleurage, 두드리기, 주무르기, 바이브레이션을 잘 조합하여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테크닉을 선보인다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한 번에 합격하는 세 번째 비법! 눈썹, 왁싱, 모델 심사 같은 옵션 과목에서 점수를 깎이지 말자입니다. 실기시험의 채점 방식은 점수를 차감하는 방식입니다. 나도 모르게 사소한 부분에서 점수를 깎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썹 정리 항목에서 눈썹을 미리 정리해와서 필요 없는 부분의 눈썹의 털을 뽑는 경우, 손이 너무 떨려서 눈썹을 여러 번 뽑지 못하는 경우, 왁싱 시 잔여물로 인해 휴지가 묻어나는 경우, 모델 심사에서 모델이 실수로 액세서리를 하고 있는 경우, 일과제 준비 과정에서 볼에 물이 없는 경우, 이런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점수가 쌓여 큰 점수로 떨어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국가자격증 피부미용 실기시험 한 번에 합격하는 세 가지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대부분의 수험자들은 시간도 잘 맞췄고 소독도 다 했고 속고도 안 깨졌고 평상시보다 완전 잘했어, 나 붙었어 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수험자들은 작은 일부분만 보이겠지만 시험 감독관님은 전문가로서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피부미용 국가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은 내가 전문가로서 고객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입니다. 타이머를 보지 않을 만큼 많은 연습량과 외우는 방식이 아닌 매 과제의 정확한 이해를 알고 연습하신다면 여러분은 한 번에 고득점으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비법 참고하셔서 바로 한 번에 합격하세요. 지금까지 케이뷰티스쿨 한국미간뷰티 아카데미 원장 김화령 비비안입니다. 여러분 합격하세요. 고득점으로 한 번에 합격하세요.